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찬송을 하는 그들을 통해서 이 요한 웨슬레와 찰스 웨슬레가 많이 찔림을 받고 그리고 회개를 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무사히 돌아오게 됐을 때에 이 진젠돌프의 그 모라비안 그 예배에 참석을 해서 또 은혜를 받고 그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많은 위험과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혼탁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딱한 처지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그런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고, 혹시라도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 있을까 한번 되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굳게 믿는 신앙, 그 신앙 갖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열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의미로 이 시간에 같이 찬송을 부르려고 해요. 그런 상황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같이 찬송을 부르자, 이런 뜻입니다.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이제 여기 나오고 있나요? 예. 예. 우리가 진행을 따라서 우리 같이 찬송을 한번 같이 부르겠습니다. 천부여 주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받게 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주 영혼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없네. 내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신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죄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요거를 좀 작은 소리로 이렇게 반복해 주시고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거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고 파죽지세처럼 이 코로나에 무너져가는 그런 그 신앙, 이런 것들 우리가 한번 좀 담대함을 주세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또 우리의 심령이 날로 타락해가는 이 세속과 같지 아니하고 좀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맑고 아름다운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늘나라의 소망과 가치관으로 우리를 전환시켜 주시고 또 이 절기의 나눔과 돌봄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시간에 같이 합심해서 한 2분 정도만 통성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이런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좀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흔히 부르는 찬송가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임마누엘 아버지의 절기 대강절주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두 새로운 나, 새로운 역사, 새로운 세상을 희망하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기를 원합니다. 이 절기에 우리 교회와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아버지의 주님 무능하고 무익합니다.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전했던 이 메시지를 들으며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찬송가를 통해서 새로운 힘을 많이 주셨고 변화의 전기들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삶 속에 배워나왔던 그 아버지의 아름다운 신앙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험한 세상에 정말로 일엽편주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배를 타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코로나에 무너지고 또 우리의 심령들이 거침없이 아버지 하나님 초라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소망과 가치관을 다시 한번 세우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을 맞이하고 또 소망하는 이 임마누엘의 대강절 우리 절기에 새로운 나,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세상을 희망하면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딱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가 돌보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 건져주시고 오늘 이렇게 소망 없는 이 세상에 정말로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시기 위하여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참된 소망의 빛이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교통 인도 충만 보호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대강절 주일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기를 다짐하고 또 회개의 영을 사모하며 오늘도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또 우리의 자녀들 위해, 또 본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